기독교하고 천주교 이제 서양 쪽에서 처음 이쪽으로 넘어오기 전에 그 금욕주의에 대해서 얘기할게요. 그게 원래 로마 시대 때는 그 화장실이 되게 발달을 했어요. 그래서 그 유럽 그쪽 지역도 도로가 깨끗하고 그런데 그 기독교가 나오면서 금욕주의로 이제 변질됐어요. 그러다 보니까 목욕 문화도 사라지고 화장실 문화도 사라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도로에 똥천지에 똥천지. 목욕 못하면은 당연히 몸에서 냄새 나겠죠? 그래서 발달했던 게 이제 프랑스 향수, 대표적인 게 뭐 샤넬 뭐 기타 등등인데, 그 목욕 못하니까 몸에 뿌린 거예요. 그 냄새 제거하려고. 뭐 그렇게 해서 뭐 아이고, 몸에 악취가 사라지나요? 거기다가 그때 당시 중세 의학도 목욕이 몸에 안 좋다고 이제 종교하고 손잡아 가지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지금 유럽에서 이제 화장실 문화 있잖아요. 유료화 된 게 그거예요. 공중 화장실 없고 그런 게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유럽이 그렇게 됐고요. 그 다음 면사포 아시죠? 면사포는 사실 그 여성분 납치하던 그물이에요. 그물. 그 들러리는 같이 이제 납치범, 공범. 그래서 서양에서는 이제 남편 성을 따르잖아요. 근데 우리나라는 본인 여성 성을 갖고 있는데, 그런 것도 좀 생각해 보면 재밌어요. 또 자연으로 간다고 그 프랑스에서 한창 유행했던 말이 있죠. 그 순수한 자연으로 간다. 그 말은 뭐냐면요, 똥누로 가수원에 간 거예요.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이상입니다.